반갑습니다. 이십팔 일 수요일장 마감이 됐습니다. 자, 반도체 관련주에서 태성이가 대장 역할을 한다. 자, 또 한번 오늘 육 퍼센트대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 이제는 만 팔천 원 정도를 지켜줘야겠죠. 한번 조정을 준다 하더라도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 또 올라갈 수, 뭐 계속 추세 상승으로 이어갈 수 있는 자리는 매겨져 있어. 하지만 좀 높기 때문에 내가 만 팔천 원이면 만 팔천 원 뭐 이런 기준을 가지고 무너지면 나는 정리할 거야 하고서 대응을 해서 쫓아 들어가도 되는 부분이라는 얘기지. 그럼 여기서 지금 현재 육 퍼센트 먹었어. 만약에 한 번 더 내일 올라가지 않고 만약에 조정을 줬을 때 요 부분 오일선 만 팔천 원이 깨지면은 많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요 부분에서 한번 빠진 것 같아. 그럼 잽싸게 해서 삼, 사 퍼센트 챙겨주고 오, 육 퍼센트 챙겨주고 다시 눌러줄 때 집중. 무너지면은 손절. 지키고 올라가면 계속 또 장세에 따라서, 반도체는 장세에 따라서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다음 종목 피에스케이 홀딩스라는 종목인데 그동안에 많이 빠졌어요. 횡보를 좀 하고 위에는 매물은 좀 있어. 이제는 얘 또한 마찬가지 오만 원을 좀 지켜주는 모양새가 좀 나와야 됩니다. 피에스케이 홀딩스. 그리고 보고 여러분들한테 유한양행 매일 집중하라고 했죠. 오늘 이십 퍼센트대 저희 회원님은, 강의 회원님은 사십 퍼센트 수익을 챙기고 있어요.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홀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에서는 좀 이격은 좀 벌어져 있고 한 번 더 오르는 박으로 좀 더 올라갈 수는 있지만은 이격이 좀 벌어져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닥권에서 필에너지 그동안에 좀 많이 빠졌죠. 필에너지가 만 오천 원에서 급등이 나왔지만 윗꼬리가 길어. 이럴 때는 한 번 더 분차트를 보면은 올라가 줄 수 있는 여력은 좀 있지만은 요 부분이 무너지면은 주가가 다시 한번 만 육천 원대로 내려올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 이런 걸 좀 보시고, 오늘 상한가 한 여섯 종목 나왔네요. 신시회 이런 애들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애들은 그냥 막 잡는 게 아니라 전일 상한가 갔던 애들도 이런 식으로 떴다가 이렇게 깔아놓는 경우가 많아요. 떠서 출발하면 잽싸게 매도를 해줘야지. 그러니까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도 이렇게 봤을 때 떠서 출발해 했을 때는 올라가지 못하고 무너지는 것 같아. 그럼 잽싸게 익절을 해주시는 게 좋겠다. 더테크놀로지 이런 것은 뭐 저가주라서 좀 언급을 하기가 좀 그렇고, 바닥에서 이십일선 아이커스트라는 종목인데 육십일선을 돌파를 좀 못했어요. 이십일선 지지가 내일을 한번, 한번 조정을 줬을 때 지지가 나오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 필에너지도 마찬가지고 바닥에서 샌즈랩 상한가 가고 또 이렇게 떠서 출발해 잽싸게 던져서 수익을 챙기고 또 한번 하루 이틀 추적. 한싹도 마찬가지. 자, 전날 상한가 간 애들은 다 지금 이런 모양으로 좀 움직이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 간 종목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좀 봐야 될 종목들은 대봉 엘에스라는 종목이야. 대레, 대봉 엘에스 요 부분에서는 올라가면은 보내줘, 올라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올라가면 보내주고 만약에 조정을 줬을 때, 조정을 줬을 때 한 이십일선 정도에서는 한번 추적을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단타 치기도 약간 좀 어려웠던 장이에요. 엠팔십삼이라는 종목 하루 이틀 지켜주고 상장된 지 오 일째인데 오늘 한번 급등이 나오는 것 같아서 한번 쫓았는데 요건 매매 마크 한번 보고 여기서 무너지는 바람, 여기서 이렇게 다시 올리면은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소지가 있었는데 못 가 이러면은 안 된다. 안 돼, 안 돼. 그리고 오늘 이노뎁이 눈에 좀 띄었습니다. 눈에 띄었으니까 이노뎁 이제는 팔천 원, 아까 팔천, 구천 원에서 팔천팔백 원 올라갔다 눌러줄 때 이렇게 지지가 나왔었는데 한번 요 놈도 분차트를 이렇게 봤을 때 양봉 나오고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다. 그리고 급등이 나온다. 이격이 벌어지면 이렇게 세게 얻어맞을 수가 있어. 그때 양봉이 나온다고 해서 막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양봉이 나온다고 해서 막 올-, 어느 정도 올라가지만 또 어느 중, 어느 순간에는 얻어맞으면은 원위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원위치. 원위치. 그래서 항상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얘는 팔천육백 원 정도 내일 지지가 나오는지 팔천육백 원 요런 자리에 팔천육백 원 오백 원이 깨지면 어떻게 돼? 다시 팔천 원을 내려가는 거야. 그냥 그 부분에서는 대응을 빨리빨리 해주셔야 돼요. 세명전기가 오늘 조정을 좀 이쁘게 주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조정을 줄 때 조정을 주느냐 하락으로 하락 전환이 되느냐, 그 음봉이라도 조정을 주는 것이냐 하락 전환으로 전환이 되는 것이냐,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셔야 돼. 그럼 세명전기 같은 경우에는 육십일선 저항에 걸려 있고 이십일선 오일선 지지가 걸려 있고, 그럼 여기서 하루 이틀 더 보면은 요번 주만 좀 체크해 보면은 빠지는지, 빠지면 한 번 더 오천오백 원 쪽으로 빠지겠죠.
그냥 빠지면 안 되겠지. 오일선, 이십일선이 무너지면 안 돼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 지켜주고서 올리느냐 무너지느냐, 요 부분을 이번 주에 좀 잘 체크하고, 관심 종목으로는 라이콤이라는 종목, 테슬라 관련주, 그런데 양봉, 이놈도 마찬가지 육십일선 저항에 걸려있고 이십일선 오늘 돌파를 좀 해서 지켜주고서 칠 퍼센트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 놈도 마찬가지. 좀 전에 봤던 세명전기 이런 비슷하죠. 그냥 차트 모양은 비슷비슷한 놈들이 있다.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내가 아, 요 놈이 이렇게 움직였을 때 지켜주고서 양봉이 나오고 막 상승이 나오니까 이걸 뚫어주고 올라가더라. 이런 부분을 머릿속에다 기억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라이콤도 마찬가지. 비슷하게 움직여요. 그냥 요 부분을 잘 분석을 하고 추적을 해서 매수를 안 한다 하더라도 공부 차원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나중에 주식을 하다 보면은 엄청 많이 봐. 이런 종목들 엄청 많이 보게 돼 있어요. 아, 그랬을 때는 얘가 아, 지켜주니까는 올라가더라. 근데 여기를 못 지켜주니까 빠지더라. 아, 그럼 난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해볼까? 매수를 해서 이십 선에서 매수, 무너지면 한번 손절하고 올라가면 한번 홀딩 해볼까? 이런 계산들을 하고서 매매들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런 부분은 꼭 필요해. 여러분들이 매매하면서 꼭 필요해. 그리고 폴라리스 에이아이 급등 나왔죠. 전날 급등 나오고 오늘 세게 나왔네요. 시가가 좀 세게 나왔지만은 기다려야 돼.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으니까 한번 기다리는 부분도 필요하다. 주식 투자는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되고, 어느 종목을 내가 집 찾았어. 그럼 그 종목 눌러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눌러줄 때까지. 그죠? 그래서 눌러주는 것을 추적을 해서 지켜주고 올릴 때 매수해도 충분하다는 얘기야. 그럼 이렇게 이틀 동안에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부분이네. 그러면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이렇게. 자, 앞으로 유한양행 뉴스도 떴겠다. 역사적 신고가 갱신했겠다. 눌러주면은 집중하세요 했죠. 십만 원쪽. 근데 얘가 여기 내려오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눈독들을 들이고 있어. 이격도 조정을 줬어. 이평선 뭉쳐있어. 그죠? 그때는 얘들이 안 내려보내고 내려온 척 하다가 이렇게 모양이 나와. 어? 그러면 어떻게 했어? 아, 여기에 매수세가, 대기 매수세가 엄청 기다리고 있으니까 요놈들이 안 내려오는구나. 예. 그럼 그 다음날 또 이렇게 해서 오늘 급등, 이런 식으로 또 급등이 나오면은 또 조정을 한번 줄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대응을 하시는 겁니다.
그냥 추적을 하고 생각을 하고 매수 매도가 돼야 된다. 무조건 올라간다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탁 잡으면 안 돼요. 아무리 뉴스가 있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야. 항상 덜 올랐을 때, 쉬어갈 때, 조정을 주고 있을 때, 눌러줄 때, 그때가 매수 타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야지 만약에 무너졌을 때 지지가가 무너져, 지지선이 무너져 이러면은 장이 하락장이 폭락이 나와 이러면은 무너지게 되면 손절을 쳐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올라갈 때 매수보다는 올라갔다가 눌러줄 때 매수이다. 그 부분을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매매 일지 한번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엠팔십삼 얘가 한번 앞전에 여기서 좀 수익을 좀 극대화를 시켰죠. 첫날 상장되는 날. 그리고 얘가 하루 빠지고 이틀 지켜줘, 지켜줘. 그리고 상승이 나와. 그러면 한번 바로 붙어볼 만도 하겠죠. 이런 식으로 좀 짧게 보면은 이렇게 상승이, 상승이 나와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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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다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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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에서 딱 매도. 그리고 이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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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계속 무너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 정리. 여기서는 이제 조금 일, 한 이 퍼센트 밑에서 이제 손절을 쳤는데 좀 모아놓은 부분이라서 이렇게 그 다시 한번 올라갈 때 매수, 매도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데 여기서 다시 상승이 못 나오고 무너져. 여기서 매수, 매도 다시 쭉 빠졌다가 올라가, 여기서 매수, 여기서 한 이, 삼 퍼센트 먹고 매도 이런 식으로 좀 해줬고, 저가주 이건 뭐 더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인데 전일 상, 상한가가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떴다가 눌러줘. 요걸 좀 늦게 봤는데 상승 양봉 장대 양봉 나올 때 눌러주고 음봉, 음봉 도찌, 양봉, 음봉 도찌, 양봉 나올 때 딱 여기에 이제 각 호가에 뭐 사만 주, 오만 주, 육만 주가 있어서 탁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딱 잡고 따닥 장대 양봉 하나 상한가를 탁 무너져. 무너질 때 또 한 번 매수, 이렇게 또 무너져, 또 매수 까짓 거. 그러다 이제 잠깐 무너지니까 겁이 나서 이제 어느 정도 털고 이렇게. 왜? 평균 단가 높아져 버리잖아. 그죠? 평균 단가가 높아져서 매도로 가야 되는 거야. 만약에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요거를 내가 더 한번 안 잡았으면은 홀딩을 해도 되는데 요걸 더 잡았기 때문에 평단가가 높아져서 확 무너지면은 또 골로 갈 수가 있어서 팔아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고, 플랜티넷 오늘 상한가 예상을 좀 했어요. 상한가 예상을 좀 했는데 이놈이 딱 전일 눌러주고 오늘 아침에 올렸다가 급히 뺐죠. 아, 요놈 봐라. 근데 했더니만 어느 순간에 봤더니 딱 올라가 있어. 올라가? 그럼 올라가서 좀 바로 쫓아서 한 육 퍼센트 정도 챙기고 다시 매수 매도 해서 이제 아예 시간도 가고 해서 매수 매도 요 부분에서 무너져. 그리고 다시 올려 매수. 또 매물에 걸린 거야. 그래서 이제 정리를 딱 했어요. 근데 이렇게 무너졌다가 삼천 원을 한번 일시적으로 깼다가 급등이 나와서 상한가 안착. 이거는 이제 안 갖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수익을 낼 때 사, 오 퍼센트, 오, 육 퍼센트라도 이런 자리에서 챙기는 거고, 여기서는 매수 매도 입질로만이야. 입질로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 옆에서 이렇게 매수하는 애들은 입질 알지? 입질. 매수 매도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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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두 번 매수했다가 올라갔다가 눌릴 때 아, 힘이 없어? 또 덜어내. 반 덜든가 정리를 하든가. 이렇게 다 정리를 해버리는 거야. 이거는 정리를 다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옆으로 행보할 때는 소액으로, 저 또한 마찬가지 소액이에요. 소액. 저 저기 뭐야, 저 심장 떨려가지고 이제는 안 합니다. 소액이에요. 절대 여러분들 내 매매를 보고서 물량을 탁탁 잡으면 안 돼요. 옆으로 행보할 때는 항상 매수가 아니야. 원래. 원래가 아닌데, 아, 이놈이 상한가 냄새는 좀 나는 부분이라서, 자, 이놈 전날도 얘가 전날도 이렇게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죠? 너무 높아. 근데 냄새는 좀 났어. 그러다 보니까는 불안은 좀 하지. 어느 순간에 또 깰 수도 있지. 주식이라는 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입질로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아, 요번이 아니구나. 왜 한 번 더 눌러줄 때, 아, 요번에 한 번 더 눌러주니까, 아, 요번이 아니구나. 아니구나라는 거야. 아니까. 여기서 슉 하고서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법도 한데 못 나와? 그러니까 매도가 나오는 거야. 달래 매수 매도하는 게 아니에요. 어중간한 자리에서 매수 매도를 이렇게 내가 매매 마크 보여주잖아. 달래 그냥 뭐, 뭐 심심해서 매수하는, 매수 매도하는 거 아니에요. 왜 수수료 아깝게. 하지만 여기서 매수 매수 분할 매수했는데, 아, 조금, 아, 한 번 더 내려올 것 같아. 그럼 일단 반 덜어. 그래서 또 한번 좀 지켜줘. 또 한번 입질. 여기서 한번 슈팅이 나와야지 되는데 안 나와? 매도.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매도. 그러니까 이걸 안 갖고 가는 거지. 왜? 여기서 슈팅이 나와야 되는 자리인데 음봉으로 떨어져. 아이, 매도.
내가 삼백만 원 잡았건 오백만 원 잡았건 나 이런 자리에서는 천만 원씩 안 잡아요, 여러분들. 잡아봐야 삼백, 오백 이렇게 잡아서 가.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눌러줄 때 더 잡, 더 잡는 한이 있더라도 이렇게 옆으로 행보할 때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보는 거야. 간간이를 보고 여기서 슈팅이 한번 여기서 매매 마커 여기서 있었잖아. 그죠? 여기에 있어요. 여기 여기 정리가 되는 거예요. 정리. 매수 매도 했다가 이런 부분에서 여기서 슈팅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에이, 정리. 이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본전이 됐건 수수료 내 손해 보더라도 마이너스는 안 내겠다. 근데 결국 한번 흔들어 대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죠. 근데 얘가 또 다시 올려? 아, 요놈 봐라. 확실하게 상, 상한가는 갈 것 같은데 또 한번 또 눌러줄 때 잡았어. 근데 또 음봉 떨어져. 그러니까 여기선 뭐, 여기선 뭐, 뭐, 한 두세 호가 위에서 파는 거지 뭐. 아, 여기서 또 안 가겠네? 또 안 가겠네? 그리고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뭐 이천구백 얼마까지 흔들더니만 이렇게 말하는 거야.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여기서는 잡을 필요, 의미가 좀 없지. 그죠? 여기서는 잡을, 여기서 쫓아서 들어갈 의미는 없다는 얘기야. 이렇게 흔들어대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니까 좀 잘 여러분들 참 체크해서 절대 제가 매매 마크 옆으로 행보할 때는 절대 매매하지 마세요. 저만, 저만, 저만 하는 거예요. 저만. 아시겠죠? 큰일 나요. 여기서 이렇게 끝나면은 무조건 정리하죠. 안 갖고 가. 왜? 그 다음날 이렇게 빠질 수 있는 확률이 많어. 얘가 상한가 안 갔으면은. 상한가 안 갔다 했을 때는 얘는 그 다음날 막 십 퍼센트씩 이십 퍼센트씩 빠질 수 있는 소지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옆으로 행보하는 애들은 안 돼. 절대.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강의. 자세한 내용은 자, 이제 입이 아파서 <laughs> 얘기를 못하겠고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에 자세하게 설명란에 써놨으니까 한번 잘 읽어보시고, 장이 앞으로는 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반도체가 그나마 조금 올리는 부분이지만은 네, 다른 종목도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올렸다 내렸다 다시 올리면 괜찮은데 올렸다 내렸다 매수했는데 계속 내려가, 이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이야, 여러분들. 앞으로 장은 그럴 때는 조심들 해서 짧게 짧게 하루 이틀 매수, 그 다음에 급등 나와 매도, 예. 유한양행 뭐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 자, 화이팅들 하시고 내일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